하나님의 메시지를 이렇게 감지할 만큼 마음이 여유가 생기고 감동적인 사람으로 이렇게 변해버렸어요. 식구들이 굉장히 놀랐겠어요. 어느 한순, 한순간에.
<laughs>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굴리셔서 강가에 조약돌이다 보니까 뭐가 안 났는데 둥글둥글한데
음.
너무나 까칠하고 그야말로 철두철미하고
음.
그렇겠죠. 수학자 철, 음.
반드시 일 더하기 이는 이라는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그럼.
음.
밤새도 이가 왜 안 되는지를 찾아야 되고
그렇죠. <laughs> 그거 당연하죠.
근데 이렇게 바뀌시니까 아내분도 굉장히 편안해지셨나요? 아니면 어떤 얘기하세요?
이제 그 조금 만만해 보이는가 봐요.
<laughs> 편안해진 거죠.
<laughs> 만만해 보여가지고 이게 저한테 이제 한번 이제 어떤 얘기를 저한테 이게 불평을 하더라고요.
아, 음, 음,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하나님의 택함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나인데 당신 좀 잘 대해 주십시오.
음.
음,
이제 이렇게 제가 완곡하게 말하면서 웃었어요.
아,
음,
그리고 어머니를 모시고 이제 어디를 가는데 갑자기 차가 확 끼어들더라고요.
음,
음,
진짜 옛날 같으면 탁 가로막고 그냥 그대로 브레이크 사이드로 브레이크 잡고 내려가지고
어.
네.
그 우즈베키스탄 말을 했을 거예요. <laughs> 당신 아니면 내려와. <laughs> 근데 이렇게 문을 내리면서 운전 조심하시고 운전 조심하시고 사고 납니다.
음,
제 입에서 툭 나갔어요. 저도 몰라요. 그냥 무식이 나갔어요.
음.
근데 어머님이 뒤에 보시더니 아이고 우리 아들 이제 하나님 아들 다 됐구나. <laughs> 당신이 낳은 아들이기 때문에 너무나 잘 알잖아요.
아, 예전
아,
남한테 절대 기죽지 않고 굽히지 않는 아들, 그
모습을. 음, 음,
아,
까칠한 아들, 그 아들이 입에서 그 말이 나오니까 아, 우리 아들 진짜 이제 하나님 아들 다 됐네.
음, 음, 네.
엄마가 여한이었다.
아, 아멘, 아멘.
엄마가 여한이었다.
아멘.
우리 아들 고맙다.
음, 음.
아하.
아주 집사님 강의가 오늘 저희가 이제 살짝 맛봤지만 기존의 강의랑은 참 많이 다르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미치는 영향도 참 다를 것 같아요.
음, 네, 네.
처음에 딱 애들 만나잖아요.
음,
예, 충격이라는 단어를 써요.
어,
음,
충격이다.
어,
그래서 충, 왜 그러냐면 자기들이 해왔던 구조하고 완전히 틀려요.
음,
충격이다. 근데 저를 두 번, 세 번만 만나면 애들이 벌써 반응이 틀려요.
어,
음,
첫 번째, 두 번째까지는 막 불러가지고 전화해서 오라고 해야 돼, 교회에서.
음,
음, 음, 음.
세 번째 되니까 우르르 와가지고 다 앉아 있어요.
아,
음,
예. 그리고 그 사역이 끝나니까 우르르 몰려오더니 전화번호를 저한테 전부 다 받더라고요.
음,
지금도 전화가 와요.
음,
어,
언제 저희 교회에 또 오시겠습니까?
아.
음,
저는 놀라운 그 학생들의 변화 속에서 내가 진짜 이 사역을 진짜 내가 감당을 해야 되겠구나.
음, 음, 음,
근데 집사님의 그, 어, 강의를 듣고 싶은 교회들이 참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어, 오라는 교회들이 참 많죠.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음.
음,
저도 깜짝 놀랐어요.
예.
제가 이제 어떻게 이렇게 인맥을 통해서 또 안양에, 아니 군포의 영광교회 삼 개월씩, 그 다음에 이제 안산 동산교회 애들 청소년들 무료 세미나를 하고 나서 제가 또 다른 교회를 이렇게 사역을 좀 할까 했는데 저는 처음 이제 이해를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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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왜냐하면 외부에서 왔을 때 과연 네가 누구냐.
음.
그리고 항상 예민한 학생들의 그 영적인 것을 손댈까 봐. 어, 그래서 처음에는 아니, 내가 하나님 이름으로 진짜 애들의 영성의 지성을 쌓고 있다고 하는데 당신들이 왜 그럴까?
음. 음.
근데 진짜 이해를 해요. 예, 그래서 아하, 내가 어느 수준이, 그리고 조금 하나님께서 나를 공중해 주십시오.
음.
하나님, 제가 누군지, 제가 그래서 제가 세상 사람들한테 저를 드러내기 위해서 한 것도 있거든요. 그럴 때마다 철저하게 저를 끊었어요.
음.
하나님, 저를 하나님이 좀 공중해 주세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 애들을 지금 가르치고 싶은데, 그래서 진짜 제가 중앙이 아니라 지방 작은 도시에서 애들 교육관을 통해서 가르치고 싶은데 하나님이 저를 공정해 주세요.
음.
제가 진짜 기도했어요. 공정해 주세요, 저를요. 그랬더니 그 공정이 성시.
음.
음.
이천십이 년, 이천십삼 년 연이어서 두 번이나 신춘문예 당선을 시키시더라고요.
음.
음.
근데 참 서운했어요. 아, 형들이, 우리 형들이 많거든요. 두 분이 계시거든요. 내가 연이어 두 번 하니까 아무것도 아닌들 또 받았어?
아.
저는 두 번째 딱 받는 순간 너, 너 사회적인 스펙 내려놔.
음.
그리고 내가 너한테 내가 너를 공중하니까 내가 명함 줄게.
음.
네. 저는 그렇게 받아들였어요.
음.
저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한테 명함을 주시다고요.
음.
너는 내 아들이야. 내가 너를 공종할게.
음.
명함을 저를 탁 주시다고 저는 생각했어요.
음.
아, 간증을 들으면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성경을 사랑한 시인 수학자. 아, 참 재밌네요. <laughs> 참 재밌네요.
<laughs> 그러게요.
어, 성경을 수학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겠나요?
예.
네네.
어떻게 아주 간단하게.
그러니까 지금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보니까 너희들이 성경에서 영생이 있는 줄 알고 상고하고 상고하지만 예수에 대해서 증언하는 것이 아니냐.
네.
음.
근데 이제 그것을 제가 집합을 가지고 이렇게 해봤어요.
음.
음흠.
집합을 가지고.
예. 이사야 팔십.
이 목사님 집합의 정의를 한번, 집합이다.
네.
음.
무슨 말이냐면 기준과 조건에 의해서 내가 명확히 구분할 수 있는 것들을 모아놓고
음.
음흠.
음.
이 수학적 기, 기호로 덧입힌 거예요.
음흠.
음. 이거는
짝수 모임.
그래서 지금부터 네, 어, 이해하시잖아요.
짝수의 모임? 네.
음.
이게 짝수의 모임이라는 거예요.
짝수의 집합? 네.
근데 만약에 짝수의 모임이 아니고 이렇게 가렸어요.
음.
그럼 이하고 사만 보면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 짝수는 짝수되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은 짝수로서 해석된단 말이죠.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성경 전체를 통해서 예수의 증언이 아니고 그것이 이렇게 제한돼가지고 해석될 수 있다.
음. 음.
음.
그래서 애들한테, 자라는 학생들에게 성경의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을 제가 설명하면서 집합으로 덧입해서
음.
음.
집합을 덧붙여가지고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음.
성경이라는 것은 너희들이 이부터 쭉 저 원소들을 다 확인했을 때 그 수들을 가지고 A라는 집합에 대한 A가 뭐야?
음. 음.
바로 이의 배수.
음.
음.
그런 것처럼 성경 전체가 예수에 대한 증언이다.
음.
어느 한 귀절만 잡으면 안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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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이제 그것이 어느 정도 믿음이 서면
어.
음.
한 줄기 속에도 다 맥이 있는 것을 아는데 음. 자라는 청소년들에게는.
소위 말하는 이제 숲과 나무네요.
음.
어, 어, 전체 줄거리를 잡을 수 있어야 된다.
어. 어. 네.
하, 참.
참 멋지네요.
근데
예. 네.
학자는 쉬운 거를 어렵게 만들어 설명하는 사람. <laughs> 수학자는 들으면 들을수록 더 어렵게 들리는 것 같은데 실제로 요즘 청소년들이나 청년들이 논리적으로 생각하고 또 수학적으로 사고하려고 하는 아이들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큰 도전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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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는 반드시 이 수학의 언어를, 수학이라는 것이 언어라는 것을 꼭 애들한테 전할 겁니다.
음.
네, 네, 네.
그래서 그들이 언어를 가지고 수를, 수학에 대한 개념을 잇고
음.
음.
분석하고 그거를 연애 페이지 쓰듯이 쓰는 구조로 바꿔줄 거예요.
음.
네, 네,
그럴 때 그게 진정한 스토리텔링이고
음.
네,
음.
수학에 대한 부담을 완전히 줄일 수 있어요.
네.
음.
그리고 부모들이 겪는 사교육비, 내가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그걸 감당하겠습니다.
음.
우리 그 청소년들, 제가 영국의 그 실태를 보고서 너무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네.
음,
음.
그래서 하나님, 제가 자라는 청소년들 위해서
음.
음,
아주 작은 지체지만 제가 그 쓰임을 하고자 하니 세워주시옵소서.
음. 지금 금방 교회까지 말씀해 주셨는데 <laughs> 앞으로 기도 제목 한마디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 기도 제목이요. 예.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사역을 하더라도 제 믿음이 세야 되니까 제가
음.
음.
믿음의 안에 있는지 저희 자폐를 확실히 하달라고 항상 하시, 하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첫사랑의 열정을 식지 않기 위해서 그 말씀의 갈급함을 제가 언제든지 구하고 그 속에서 주님을 찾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제가 수학교육 센터를 세우려고 합니다.
음. 음.
그래서 그야말로 주님의 이름으로 그들에게 나눔과 예수님의 증거로서 통로가 되려고 합니다. 그게 기도됩니다.
아멘.
네, 저희도 힘을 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집사님이 쓰신 믿음의 사치견산이라는 시를 보면요. 믿음과 감사는 더하고 불신과 교만은 빼서 가난한 자가 되고 은혜는 곱할수록 더 큰 은혜가 되고 사랑은 나눌수록 더 큰 사랑이 된다는 내용인데 참 공감이 가는 믿음의 고백이네요.
네.
음.
수학자는 조금 메마를 수 있을 것 같은데 예수님이 그 속에 들어가니까 얼마나 따뜻하고 밝고 또 물렁물렁해지는지.
네.
수학이 너무 어, 그렇게 어려운 것만은 아니다. 재미있을 수 있다고 가르치시는 우리 집사님 오늘 어, 말씀을 들으면서 시각을 조금만 달리하고 주님을 만난다면 우리 인생 전체가 그렇게 어, 물로 포도주가 되는 것처럼 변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 해봤습니다. 새롭게하소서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문장으로 표현되어 있는 것을 수학어 문자, 문자를 도입해서 그거를 식으로 전개시키고 식으로 전개되어 있는 것을 문자로 전환시키는 것이 이게 스토리텔링이거든요. 음. 어머니, 제가 너무나 죄가 많습니다. 하나님 별나시 없었습니다. 그 하나님 크신 사랑을 모르고 음. 그랬더니 아들아, 그래도 엄마, 아버지의 사랑을 이제 하나님을 아들이 돼야지. 그 말씀이 이끌려가면서 내가 입으로는 단신가를 부르는데 나의 모습은 여전히 음. 연합되지 못하고 그냥 옛사람으로서 그야말로 제 눈물이, 뜨거운 눈물이, 제가 처음에 나의 눈물이 그야말로 지금 눈물이었던 거예요. 눈물이 툭툭툭툭 떨어지는데 진짜 침상이 왜 들었는지 알겠더라고요. 제가 수학교육 센터를 세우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야말로 주님의 이름으로 그들에게 나눔과 예수님의 증거로서 통로가 되려고 합니다. 그게 기도죠.